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길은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주 앞에 나와 함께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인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역사하시고 은혜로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성령의 역사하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나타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깨어있는 주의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의 음성이 들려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36장입니다. 1절에서 10절. 역대하 36장 1절에서 10절 교독하겠습니다. 그 땅의 백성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으니 여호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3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석 달에 애굽 왕이 예루살렘에서 그의 왕위를 폐하고 또 그 나라에 은 100달란트와 금 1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며 애굽 왕 느고가 또 그의 형제 엘리야김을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고 하고 그 형제 여호아스를 애굽으로 잡아갔더라. 여호야김이 왕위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느부갓네살이 또 여호와의 전 기구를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의 신당에 두었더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바벨론 일들과
그에게 발견된 악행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 해에 느부갓네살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에 귀한 그릇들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식구 시드기야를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았더라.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 제목 완전하신 왕 예수를 바라보라. 따라합시다. 완전하신 왕 예수를 바라보라.
우리가 이스라엘의 가장 훌륭한 왕으로 다윗을 꼽지요. 다윗은 그야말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굉장히 출중했던 그런 왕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향한 성전을 지어드려야지라는 마음을 품은 것 때문에 나단 선지자에게 내가 이런 마음을 품었는데 어떻게 하면 좋소? 라고 얘기했을 때에 왕이 그 마음을 품는 것이 선합니다 라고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막상 그것을 하나님께 아뢰었을 때 하나님은 너는 전쟁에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성전을 지을 수 없다. 단지 네 몸에서 난 자식을 통해서 내가 성전을 짓도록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다윗이 그런 마음을 품었던 것을 너무 감동하시고 사무엘하 7장에 그 유명한 위대한 다윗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러면서 네가 나의 머물 집을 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것 자체가 참 내 마음이 기쁘다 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셨던 언약의 말씀이 사무엘하 7장 12절 13절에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할렐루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여기서 그 다윗이 다윗의 씨를 통하여서 내 몸에서 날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여기서 내 몸에서 날 씨는 1차적으로는 솔로몬을 상징을 하지만 2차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13절 하반절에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인간 왕은 영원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윗과 맺은 그 언약에서 내가 네 왕위를 네 자식에서 날 씨를 통하여서 그 나라를 또는 그 왕위를 견고하게 하겠는데 영원히 그렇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영원하다는 얘기는 인간은 영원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그 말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즉 유다 지파를 통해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예표한 그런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은 유다 지파, 다윗이 유다 지파니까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이미 말씀하고 계신다. 물론 이 언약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맺으셨던 아담 언약이라고 그러죠. 아담 언약, 아담과 맺으셨던 그 언약에 있어서도 나타나고 있는데, 그 아담 언약은 여자 후손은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사단은 여자의 후손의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여자의 후손. 그 어떤 사람들도 여자의 후손이 될 수 없어. 남자의 후손이거든요. 오직 여자의 후손이라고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죠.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이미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아담과 언약을 맺으셨는데 그 언약들을 계속 갱신해가면서 결국 다윗 왕에 있어서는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사무엘하 7장에 맺으셨던 그 언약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언약이 결국 인간의 왕들을 통하여서 인간의 왕들의 한계를 우리가 바라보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야, 역시 인간은 완전할 수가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총 3명의 왕들이 등장을 하죠. 요시야 왕 하면 전무후무한 신앙개혁과 전무후무한 유월절 절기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했던 그런 왕이었죠. 그래서 사무엘의 이후에 그 어떤 왕들도 드리지 못했던, 지키지 못했던 유월절 절기를 지킨 사람이었노라고 칭찬을 한 것을 우리가 앞에서 봤죠. 자, 그런데 요시야 왕이 세계 정세를 제대로 분별하지 못해서 결국 므깃도 전투까지 꾸역꾸역 나가는 바람에 애굽 왕 바로 느고에게 중상을 당해서 결국 죽임을 당하고 말았다라고 했습니다. 그 당시 정세는 어떻다고 그랬습니까? 대제국 앗수르는 기울어가고 하나님이 이제 바벨론을 세우셔서 그 앗수르와 바벨론을, 아니 앗수르와 애굽을 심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었는데 이걸 알지 못하고 요시야 왕의 생각에는 애굽이 앗수르를 도와서 바벨론을 치려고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시야 생각에는 애굽이 앗수르를 도우면 앗수르가 다시 일어나서 북쪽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그 앗수르 세력이 남쪽 유다마저도 너무 힘들게 그렇게 할 것이라는 그런 인간적인 생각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애굽 왕 바로 느고의 입술을 통해서 이거 너 하나님 뜻대로 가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을 요시야 왕이 무시를 했죠. 조금이라도 생각하고 하나님께 과연 하나님 저자의 말이 맞습니까? 라고 기도하고 준비했더라면. 그런데 이미 요시야 왕은 나름대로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께 여쭙는 그런 어떤 기도의 모습을 놓쳤던 겁니다. 그 결과로 결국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따라서 결국 앗수르와 앗수르와 애굽을 멸망시키려고 하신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 결국 요시야 왕이 죽임을 당하고 말았다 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고요. 요시야 왕에게는 자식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그 가운데 오늘 여호아하스는 요시야 왕의 막내 아들입니다. 막내 아들이 먼저 왕위를 이어받았던 까닭은 백성들에게 인정받았던 그런 왕이 아마도 여호아하스 왕이었지 않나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시야 왕이 전쟁에서 중병이 들어서 결국 예루살렘에 들어와 죽으니까 백성들이 요시야 왕의 막내 아들인 여호아하스를 세워서 왕으로 삼았어요. 근데 이미 요시야 왕과의 전투에서 애굽이 이겼잖아요. 애굽이 이겼어. 그 전쟁에서 이제 정리를 하고 내려가는 길에 이스라엘 백성들, 즉 유다 백성들이 세웠던 여호아하스를 사로잡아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딸랑 3개월만 왕위로 있고 그 다음에는 이 애굽 왕 바로 느고가 자기 입맛에 맞는, 그래서 애굽 왕의 말을 잘 들을 수 있는 그 사람을 세워서 왕을 삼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이 여호야김이다. 근데 원래 여호야김은 그 이름이 엘리야김이었는데 엘리야김의 이름을 바꿔서 여호야김이라고 애굽 왕 바로 느고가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야김 역시도 요시야 왕의 아들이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여호야김 자체가 11년 동안 왕을 살았는데 이 여호야김은 이 사람의 삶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는 성경이 예레미야 선지서입니다. 예레미야서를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 애굽을 의지하지 말아라, 애굽을 의지하지 말아라 라고 계속적으로 경고를 하는데 이 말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이 말을 전해주는 선지자의 말을 사반이 읽어주는데 성경 말씀은 칼로 다 <laughs> 베가지고 화롯불에다 다 불을 태워버려요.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적어서 여호야김 왕한테 전해주라 그랬더니 화롯불에다가 다 듣고 한 장 찢어서 태우고 한 장 찢어서 태우고 이런 악을 저지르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다시 얘기하죠. 다시 기록해라. <laughs> 다시 기록해서. 이 세 왕의 특징이 뭐냐? 결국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하였더라. 악을 행하였더라. 여러분, 여호야김은 11년 동안, 그리고 여호야김의 아들인 여호야긴은 100일 동안 왕을 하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여호아스 왕도 악하다. 3개월 동안 왕한 여호아스가 악했으면 얼마나 악했어요? 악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악하다. 여호야김도 악하다. 여호야긴도 악하다. 세 명의 왕의 특징이 악하다는 거예요. 악하다. 그리고 마지막 요시야 왕의 아들 중 한 사람이었던 시드기야조차도 결국은 악한 왕으로, 그래서 요시야 왕 이후에 총 4명의 왕이 약 22년에 유다 말기에 통치를 하는데 하나같이 악하다라고 하나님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3명의 왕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아무리 하나님이 다윗을 인정하고 다윗의 가문을 통하여서 네 왕위가 영원토록 견고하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지만, 그러나 인간의 왕은 이처럼 한계가 있고 이처럼 부족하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뭐겠습니까? 이처럼 인간의 왕은 아무리 잘난 것 같고 출중한 것 같지만 우리가 사울왕을 통해서 그걸 발견해 보았잖아요. 사울은 보통 사람들보다 어깨 위에 하나가, 목에 하나 더 있을 정도로 왕이 되기 전에는 훌륭한 그런 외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왕이 사울왕이에요. 그런데 이 사울왕은 어땠어요? 왕이 되자마자 그 마음이 교만해가지고 결국 자기가 하나님보다 앞서려는 이런 생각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백성들이 눈을 너무 의식하는 나머지 결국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결국 사울왕의 폐위를 당하고 다윗이 왕으로 등극을 하는 그런 일이 있었죠. 어찌하든 오늘 본문 속에 여호아스나 여호야김이나 여호야긴, 여러분 특별히 이스라엘 나라의 왕의 역할이 뭡니까? 먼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온전하게 경외하고 섬김으로 말미암아서 백성들로 하여금 그 왕의 모습을 보고 백성들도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이 왕을 세운 본래의 취지였거든요. 근데 이 왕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이방 나라의 신들을 가져다가 심지어는 성전 안에다가 이방 신을 갖다가 놓는, 우리로 말하면 예배당에서 목탁 두드리는 것과 똑같은 거거든요. 예배당을 아름답게 꾸며놨는데 이 예배당에 와서 목탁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스님들 불러다가 예배당에서 설법 듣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웠겠어요. 지금 이 마지막 기울어져가는 이 상황 가운데서 여호아스 왕이나 여호야김 왕이나 여호야긴, 그리고 내일 마지막 날 살펴볼 시드기야 왕마저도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때요? 계속적으로 징계를 하는데 그걸 하나님의 사인으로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인으로 받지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언젠가 새벽기도 말씀의 제목 중에 이런 제목이 있었는데 기억하실려나 모르겠어요. 징계가 유익이 되기 위하여서는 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새벽기도 말씀을 묵상한 적이 있는데 생각나나요? 징계가 유익이 되기 위해서는, 고난이 유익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모든 고난이 다 유익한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시편 말씀에는, 시편 119편 말씀에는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라는 구절이 있어요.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어떻게 고난이 유익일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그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깨닫고 하나님을 알아간다 그러면, 더 하나님을 깨달아 알았다면 이것은 유익이 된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등지거나 이렇다 그러면 오히려 고난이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악이 될 수 있는 그런 것이죠. 오늘날에도 이 영적인 원리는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일부러 고난에 빠뜨리지는 않습니다. 우리 주님 우리에게 주신 고난은 반드시 목적이 있다라고 했어요. 그 목적은 우리를 빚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조물주가 되시고 조물주가 되셔서 우리를 빚이는 겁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토기장이가 되셔서 우리를 빚어가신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이 토기장이시라면 우리는 찰흙 진흙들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그릇을 빚어가는 겁니다.
우리를 빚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여쭙고, 그래서 고난 가운데서 특별히 우리가 먼저 가져야 될 마음의 자세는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늘 우리가 돌아보는 그런 영적인 감각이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환난 날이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시편 50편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면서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신대. 무슨 말입니까? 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구나라는 것을 경험하도록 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어쨌든 오늘 정말 유다 왕국 말기에 이 세 왕, 특별히 하나같이 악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특별히 여호야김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죠. 여호야김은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가 강대국 가운데 중국 편에 서야 될 것인가, 미국 편에 서야 될 것인가. 요즘 우리 문재인 정부는 특별히 친중 정책을 많이 쓰잖아요. 그 밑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줄을 잘 서야 되는데 교묘하게 우리가 지혜로움을 가져야 되는데 그걸 잘못하고 있죠. 자, 어찌하든 여호야김도 역시 마찬가지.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야, 애굽 의지하면 안 돼. 애굽 의지하면 안 돼. 너희들은 차라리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게 나아. 근데 계속적으로 거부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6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5절 하반절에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6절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갔다. 이걸 우리가 바벨론 유수라고 말합니다. 바벨론에게 총 3차례 포로로 끌려가는 사건이 있는데 이게 1차 바벨론 유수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 끌려갔던 사람 중에 다니엘이 세 친구도 있는 거야. 다니엘이 세 친구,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징계를 통해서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고 사인을 주는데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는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그러는데 자꾸 애굽을 의지해. 그러니까 하나님은 포로로 바벨론을 끌려갔다가 다시 또 풀어주고 끌려갔다 풀어주고 이런 일을 반복을 하죠. 그러니까 잠깐 동안 바벨론 의지하다가 다시 또 배신을 해. 예. 배신을 해가지고 끌려가는 상황이 6절의 상황입니다.
그리고는 그 아들 여호야긴 역시도 마찬가지죠. 여호야긴이 왕이 됐는데 이때 오를 때 나이가 8세. 근데 8세인데 열왕기상에는 18세라고 그랬는데 18세가 좀 맞습니다. 그래서 어찌하든 근데 석 달 열흘 동안 왕이 있었는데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여러분 100일 동안 왕이 있었는데 악을 행했다는 얘기는 뭐겠습니까? 자세 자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얘기겠죠. 그랬더니 어때요? 그 해에 느부갓네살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갔다. 2차 바벨론 유수라고 말하죠. 그리고 시드기야 왕 때는 마지막으로 586년에 이제 느부갓네살이 와서 예루살렘을 멸망시켜버리는 그런 일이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처럼 세 왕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왕들은 동일하게 역시 우리와 같은 인간이다. 한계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원하셨던 것은 그 왕들이 모범을 보여서 자기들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 가기를 하나님 원하셨지만 그런 삶을 살지를 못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은 다윗과 맺으셨던 언약 가운데 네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이것은 인간 왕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영원한 왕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제한적이고 한계가 있는 이 왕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완전하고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사모할 수 있어야 된다. 할렐루야. 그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신다고요? 나팔절날 재림하시는 거예요. 나팔절날. 그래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며 준비하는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뭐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들이 되는 겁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가 겸손하게 깨어서 주님의 거룩한 신부들로 준비되어져서 다시 오실 우리의 완전하시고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신부, 우리의 신랑으로 맞이할 그날을 우리가 준비하는 거룩한 신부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인간으로 세운 왕, 때로는 이 모양 저 모양 훌륭한 모습이 있어도 여전히 불완전하고 부족하고 흠이 있는 죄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요시야 왕을 통하여 남유다의 영적인 기류가 회복되는가 싶었는데 다시 그 아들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손자 여호야긴, 그리고 요시야 왕의 아들 또 시드기야. 유다 말기의 이 네 왕들은 하나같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 가야 될 귀한 책임 있는 왕들이었지만 우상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온 백성들에게도 범죄하게 하는 악을 저질렀던 걸 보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 이 아침에 깨어 주 앞에 함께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는 우리 온 성도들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시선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하셨듯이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예수를 바라보자. 하나님, 오늘 한날도 주님을 바라봄으로 주의 음성을 듣는 복된 하루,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에 예수님의 귀한 신부들로 준비되는 거룩한 날, 복된 날 되도록 성령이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